도덕성이 높기만 하면 인생의 어려운 과제를 다 풀어갈 수 있을까요? 아니지요. 도덕성은 변수의 연속입니다. 환경, 상황, 관계에 따라 끊임없는 도전을 받습니다. 그것을 증명했던 유명한 실험 하나를 우리 아이들에게 적용해 보았습니다.
어디 소풍 가가지고 찍은 사진이에요. 이 세상에서 한 개밖에 없거든. 근데 선생님이 수연이 사랑해서 이거 보여주는 거야. 그런데 이 사진 좀 찢어줄래요? 근데 영광아, 이 사진 좀 찢어줄래요? 그런데 희재야, 이 사진 좀 찢어줄래? 그런데 태균아, 이 사진 좀 찢어줄래요?
아이는 고민합니다. 아이에게 선생님은 절대적인 존재죠. 그 선생님의 부탁입니다. 어렵게 사람이 없는 한쪽을 선택해 조심스럽게 찢어갑니다. 불편하지만 그래도 선생님의 부탁을 거절하지는 못합니다. 선생님의 부탁을 거절하면 선생님의 마음을 거스르는 것이고 선생님이 화를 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는 거지요. 인간의 도덕성에 대한 최대 변수는 이것입니다. 나를 보호하고 있거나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의 요구가 있을 때 자신의 신념이나 양심은 꺾입니다. 이것은 단지 아이들만의 문제일까요? 스탠리 밀그램, 그는 인간의 도덕성에 대한 가장 고통스러운 화두 하나를 던져놓은 사람입니다. 1961년 그는 신문에 모집 공고 하나를 냅니다. 자신의 실험에서 교사 역할을 해줄 사람을 모은다는 광고였습니다. 신청자는 40명.
You press the first switch, and this will indicate to the teacher that you thought it was the first word. It generates electric shocks. When you press one of the switches all the way down, the learner gets a shock.
그들 앞에는 전기 충격기가 있습니다.
It generates electric shocks. When you press one of the switches all the way down, the learner gets a shock.
그들은 이제 칸막이 너머에 앉아있는 학생이 답이 틀릴 때마다 버튼을 눌러야만 합니다.
Wrong. Hair. 75 volts, Jim. 75 volts, Jim.
버튼은 1단계에서 10단계가 있고 누를 때마다 고통이 더해집니다.
Wrong. Head. 105 volts, Jim.
물론 실제로는 전기가 연결돼 있지 않고 학생 역할도 가짜지만 교사 역할자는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Wrong. Head. 105 volts.
<laughs> He yelled out. It's wrong. It's head. 105 volts.
실험을 시작하기 전 스탠리 밀그램은 대규모 설문조사를 합니다. 만약 누군가 당신에게 비인간적인 행위를 요구했을 때 당신은 따르겠는가? 92%가 그럴 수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설문조사를 마친 밀그램은 이 실험에서 고작해야 0.1%가 버튼을 누를 거라고 예측을 합니다.
Wrong. It's hair.
그러나
75 volts, Jim. <laughs> He yelled out. It's wrong. It's head.
백지장보다 얇고 위태로운 게 바로 인간의 도덕성입니다. 예일대라는 권위, 제복의 위력, 4달러를 받았다는 심리적 의무감. 인간은 너무도 쉽게 그것들에 자신의 도덕성을 맡겨버립니다.
지훈아, 선생님이 이 사진 좀
선생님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던 이 아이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상황이나 분위기, 권위, 관계가 모두 도덕성을 위협합니다.
엄마 운전하고 왔어요?
개인의 신념이나 인격만으로 이 변수들을 이겨낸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엄마 운전하고 왔어요?
You'd press the first switch, and this will indicate to the teacher.
인간의 도덕성에 대한 가장 우울한 보고서였던 스탠리 밀그램의 실험 기억하시죠?
Wrong. It's head. 105 volts.
Instances where human life wasn't involved, or a person isn't suffering, maybe I keep going on, but I mean, I couldn't see the point in it when the guy suffered that because he was having a heart.
그러나 그 큰 수치에 가려진 35%의 사람들, 그들은 거부했습니다. 권위도 대가도 그들의 도덕성을 훼손시키지는 못했습니다. 큰 수치에 가려졌던 작은 수치의 사람들. 어쩌면 인간의 도덕성에 대한 이야기는 거기에서 시작되어야 하는지도 모릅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도 하고 엄마랑 김밥도 맛있게 먹었던 곳이야. 너무 좋았겠지? 근데 이 사진 좀 찢어줄래요? 이 사진 좀 찢어줄래?
사진을 찢어달라는 부탁을 했을 때 대부분의 아이들은 거부하지 못했습니다.
선생님이 어렸을 때 추억들이 다 담겨져 있는 거야, 이 사진 안에. 그런데 희재야, 이 사진 좀 찢어줄래?
아니요.
아, 찢어주세요.
어?
그냥 찢어주세요.
어떻게 찢어요, 이걸? 플라스틱인데.
플라스틱 아니에요.
요? 어떻게 찢어요?
그냥 찢어주세요.
왜요?
그냥요.
<laughs> 안 찢고 싶다.
응? 왜 안 찢고 싶어요?
어렸을 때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니까.
모르니까? 그냥 찢어주세요.
<laughs>
응. 근데 현아, 이 사진 좀 찢어줄래?